충남도와 당진시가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유치전에 본격 뛰어들었습니다. 충남이 유치를 희망하는 곳은 당진 석문 국가산업단지 내 삼십일만 제곱미터로 최근 유치 계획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했고 오는 십삼 일 최종 후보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. 충남도는 로봇 부품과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이 칠백구십여 개에 달하는 점과 연구개발 특구를 가진 대전과 세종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는 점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.
충남도와 당진시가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 혁신사업 유치전에 뛰어들었습니다. 도와 시는 이를 위해 당진 석문 국가산업단지 내 삼십일만 제곱미터 부지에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를 유치하겠다는 계획서를 산업통상자원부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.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로봇산업진흥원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칠 년간 삼천억 원을 들여 설립하는 국가 로봇 테스트필드에는 서비스 로봇 인증 체계와 인프라가 구축됩니다.